안녕하십니까. 동대문구 신설동에서 중개 업무를 하고 있는 여환웅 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영상은 경기도 양주시 백석읍 가업리에 소재하고 있는 화면에서 보이시는 이 토지입니다. 지금 체크표에서 보시는 이 토지인데 총 두 필지입니다. 위쪽에 있는 그 한 필지 중 위쪽에 있는 이 부분이 1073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위치한 이렇게 이 뒤쪽까지 우리 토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요게 앞쪽 그림상으로는 제가 크게 보이도록 그렸는데 실제 평수는 159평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 구거가 있습니다. 구거가 국유지 소유로 농림축산식품부 소유입니다. 그래서 이 두 필지가 국유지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획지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필지 1073평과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159평을 합쳐서 총 1232평이 오늘의 중개 대상물입니다. Road view를 통해서 주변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이 부분이 159평 옆 토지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옆 토지는 이렇게 앞쪽에 펼쳐져 있는 이 부분입니다. 양쪽이 정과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큰 쪽 토지가 지목이 전이고 아래쪽에 159평이 답으로 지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부분과 위쪽에 이 부분 그리고 이 길도 포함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앞쪽에 있는 토지가 159평, 두 필지가 합쳐서 1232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기시설에 문제가 없고 진입로에 특별히 하자가 될 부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조그마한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농사철에도 이상 없이 물을 끌어올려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도권의 경기도 양주시 백석읍 가업리 쪽이기 때문에 여기는 뭐 신도시 개발이 활발하게 진행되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토지는 이 앞쪽에 159평, 이 토지 159평 쪽은 농림지역이고 위쪽에 있는 큰 평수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토지에서 할 수 있는 행위는 농산물 가공 공장은 건축이 가능합니다. 뒤쪽에 공장이라든지 창고라든지 주택이 혼재해 있습니다. 주변에. 그리고 저 멀리에 아파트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신도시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던 곳입니다. 우리 토지를 보기 쉽게 위성지도를 보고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큰 필지의 토지고 두 번째 필지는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서 현재 여기는 생산관리지역이고 아래쪽은 농림지역입니다. 농림지역이고 지금 중간에 이렇게 중간 부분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은 국유지입니다. 국유지로 지목은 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 위성으로 보신 양주시 백석읍 가업리 토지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부상에 정과 답으로 되어 있고 큰 평수 쪽이 1073평, 작은 평수 쪽이 159평, 생산관리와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159평 작은 쪽이 농림지역입니다. 두 필지를 합쳐서 1232평, 현재 농산물 가공공장 허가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현재 공시지가가 7억 4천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23년 가격입니다. 매매 가격은 공시지가와 비슷한 7억 3,900만원, 평당 60만원이 되겠습니다. 현재 주변의 경매가라든지 매매가로 나와 있는 것들보다 상당히 좀 싼 편입니다. 이번에는 지도로 잠깐 우리 토지 주변을 보시겠습니다. 우리 토지가 위치한 곳이고 우리 토지로부터 약 1km 정도 거리에 양주 홍죽 일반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아파트들이 한 1km 범위 내에 이렇게 산재해 있습니다. 현재 개발이 진행 중인 것도 있고 농지가 거의 뭐 주변부로 대부분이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농산물 가공 공장은 건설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변이 양주시청으로부터는 약 6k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이 토지에 대해서 투자를 하실 분이나 어떤 사업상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